Good morning.
Hi, good morning.
Oh, he's dry?
Yeah, he's the driver. He's waiting for you from 7 a.m. Why you are late until 8?
No, I told you 8 a.m. <laughs> Nice to meet you.
Welcome.
Yeah.
Welcome.
Did you eat your breakfast?
No. Thank you so much. Wow, شكرا حبيبي.
You're welcome.
오, 현다이. This car is Korea car.
Oh, yes.
예, 꼬리.
كوري.
يلا بينا.
يلا بينا.
근데 이게 무슨 소리냐?
هيونداي.
제가 아부심벨까지 가는 거는 private 투어로 예약했는데 이게 가격은 55달러이고 시간은 제가 원하는 시간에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또 그룹 투어를 운영해요. 그룹 투어는 20달러인데 오전 4시 출발. 그렇게 피곤하게 일찍 일어나가지고 여러 사람들이랑 낑겨가지고 이렇게 불편하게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private 투어로 가려고 합니다. 그럼 가볼게요. 아, 여기서 하면 되겠네요. 765? 엄청 비싸네? السلام عليكم. Can I get a ticket for one?
You need a guide English?
لا شكرا.
Arabia.
아, شلة شلة.
<laughs>
보니까 여기 매표소 옆에 바로 이렇게 비즈센터가 있네요. 지금 이거 보러 가는 거야, 이거. 아, 이 옆에는 이거 아부심벨 그 재건축한 거 그거 옮긴 거네, 있네, 사진으로. 지금 보러 온 아부심벨이 여기가 댐 건설 이후에 장기 위험에 처해가지고 유네스코 도움 받아가지고 이렇게 몇 천 개의 조각 나눠가지고 다시 이런 식으로 재건축했다네요. 그럼 얼른 보러 가볼게요. 이렇게 여기가 아부심벨 뒷면이어가지고 저 앞면까지 걸어가야 되네요. 근데 여기 걸어가는 길이 진짜 이뻐요. 이 강의 윤슬 보세요, 윤슬. 와. 이제 여기 앞쪽으로 오니까 사람들이 다 모여있네, 이쪽에. 아부심벨. 와, 진짜 크다, 진짜. 와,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더 크네. 니네 뭐야? 아누비스야? شكرا. 진짜 이런 상형 문자들이 진짜 선명하게 잘 남아있네. 이렇게 원으로 되어 있는 게 왕 이름이라더라고요. 파라오 이름. 이건 알겠는데 나머지는 다 모르겠어요. 무슨 뜻인지. Private 투어로 최대한 사람 붐빈 시간 피해서 왔는데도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이 방은 뭐지? 뭐야 이 방? 예쁘다. 아, 여기 매점도 있네요. 오, 여기 불닭볶음면도 있어. 근데 위에 보면은 이것도 있어. 한국식 매운 국수. 아, 더워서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려 했는데 아이스크림 하나가 200파운드래요. 못 먹어, 못 먹어.
여기가 네페르타리인데 여기 보면은 여기 위에 이렇게 자른 흔적도 보이죠? 들어갔나 보다, 2층으로. 근데 신기한 게 여기 동상들 보면은 다 한쪽 발을 뒤로 내딛고 있거든요? 이거 왜 그러지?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Kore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Korea number one. I like it, people Korea.
شكرا حبيبي. شكرا حبيبي.
Korea very good. Welcome Korea.
호호호호, 여기는 약간 아부심벨의 축소 버전 같네요. 아무튼 <laughs> 지금 3시간 넘게 달려가지고 왔는데 다 보는데 지금 1시간도 안 걸렸어요. 그럼 다시 <laughs> 3시간 달려서 돌아가 볼게요.
Bye bye, صديقي.
Bye bye.
My friend, have a good day.
شكرا حبيبي. 제가 오늘은 여기 아스완에서 크루즈 타고 2박 3일 동안 룩소르로 이동을 할 건데요. 근데 그 크루즈가 아침, 점심, 저녁 삼시세끼는 무료 제공하는데 물이랑 음료수 등 마실 거는 다 유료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제 미리 다 장을 봤습니다. 제가 여행하면서 크루즈 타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좀 기대되는데 얼른 준비해서 가볼게요. شكرا.
You're welcome. كده يعني فاهمني؟
아니 지금 저기 앞에 있는 게 제 크루즈인데 출발했는데? 어? Is it gone?
Yeah, we will see.
Why?
<laughs> You just lost your money. <laughs>
No! So how can I get my cruiser? Is it come back?
Yeah, I will never leave you until you see your room.
Okay. 저 며칠 전만 해도 여기에 배가 한 대도 없었는데 오늘 엄청 많이 정박해 있네.
She was here.
어허.
They just replaced the location.
So how can I get there?
I will be with you swim.
<laughs> No way! 이 크루즈를 통과해서 갈 수 있나 본데? 아, so we can pass by the cruise, cruise, cruise.
Yeah, till we find your one, which is the last one.
아, 지금 여기 세 번째 크루즈까지 왔는데 여기서 기다리면은 제 크루즈가 이 앞으로 올 거래네요.
You see, your boat will come here.
아, 야, 오고 있다, 오고 있어. So you mean all cruise in here they are five stars?
Yeah, only the decoration is different.
All.
If they are not matching, they don't sell.
السلام عليكم.
I will be the first one you have that photo with me. You are a tuber and I know you and you are famous in your country. Thank you so much, sir.
<laughs> شكرا حبيبي.
<laughs> Thank you.
여기 리셉션에서 체크인을 해야 되네요. 아, 그러네. 다 5 star네. 여기가 약간 로비처럼 쉬는 공간이나 보네. 이 형님이 친절하게도 룸 체크인 전에 여기 시설을 다 소개시켜준다고 하시네요. 뭐야, 여기 러닝머신이랑 마사지 샵도 있어. 여기가 루프탑 같은데? 한번 올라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 swimming pool도 있네요. 1m 50이래요. By the way, they have Wi-Fi here?
Yeah, but you have to pay for it.
이제 드디어 룸 체크인 하러 갑니다.
ده يوتيوبر يا عم ومعاه كام ألف متابع.
이야, 아주 좋은데 시설? View는? 오, 나일 view.
اه النهارده على
좋은 TV도 있고, 여기 밑에 냉장고도 있고, 화장실 같은데, 이렇게 샤워 부스랑, 오, 깔끔한데 이 정도면? 이 방은 발코니 있는 방이라고 저보고 선택하라는데 어떤 방을 할지? 여기는 침대 하나에 이렇게 있고 발코니. 오.
With balcony.
Yeah, I'm gonna go with this room.
This room?
Yeah, huh?
Okay.
Okay. 여기가 퀸 이시스 크루즈라고 제가 1박에 75달러 주고 예약했는데, 제가 이걸 예약하기 전에 여기 한국인들한테 유명한 투어사분들한테 세 분한테 제가 문의드렸거든요. 만도, 모나, 그리고 이 데뷔 형님. 근데 이 형님이 가장 저렴한 가격에 좋은 컨디션 주셔가지고 예약했는데, 이 방이 아까 본 그 twin bedroom보다는 좀 좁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개인 발코니가 있으니까 너무 좋지 않나 이게. 그래서 이 방 선택했습니다. 그럼 저는 저 형님 이제 마중 보내고 좀 쉬다가 이따가 점심 먹을 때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so much, bro. شكرا حبيبي. Take care. Hello. السلام عليكم.
الدور اللي هو الواحدة.
302.
Okay.
오케이, شكرا. 밥이랑 오. 이쪽은 이렇게 스프랑 이렇게 각종 샐러드들, 코프타도 있네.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코프타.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런 각종 디저트들이랑 이렇게 과일들도 있네요. 오. 근데 왜 음료수는 없지? 제가 이집트에서 먹은 음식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거든요. 코프타라고. 이집트 오시면은 이거 꼭 드셔보세요. Hello.
Hi.
Are you from India?
Yeah.
Ah, okay. Hey, nice to meet you. Oh. Korea. Are you Hindu?
Yeah, right.
아, Jai Shri Ram.
<laughs>
Okay, enjoy. 이게 돌아다니면서 음료를 권유하시네. 제 방에 맨 앞자리네요. 너무 좋은데? <laughs> 이제 배도 출발했고 배도 채웠으니까 수영하러 가볼게요. 수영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 어우, 씨, 차갑다 이거. 아, 사람들이 수영 안 하는 이유가 있었네. 물이 엄청 차요, 진짜. 여기 크루즈 대부분 이용객이 그냥 이렇게 여유롭게 유유자적 힐링하시는 장년층 분들이시네요. 2박 3일 동안 좀 심심할 것 같은데 저도 오랜만에 그냥 조용히 혼자 한번 힐링해 보겠습니다.
저기 뭐가 있나 본데 저쪽에? <laughs> 아, 보니까 이 보트를 이렇게 줄로 해가지고 여기다 연결했네, 크루즈에. 아! <laughs> 뭐야? 근데 저거 던진 거 이 형님 발 밑에 있는데 돌려줄 생각 안 해? 아니, 상금을 왜 또 던져 이거를? <laughs> 저거 하나에 10달러래, 10달러. <laughs> Just throw it. 뭐야, 결국 그냥 저 직원분이 들고 가시네? 안 돌려줘 이거? <laughs> 줄 끊었어, 어떡해. <laughs> 돌려달라고 좀 소리 지르는데. <laughs> شكرا.
7:30 we leave, huh?
지금 콤 옴보 신전이라는 곳에 내렸는데 1시간 반 동안 자유롭게 구경하고 돌아오라네요. 사람들 다 이쪽 가는 거 보니까 이 사람 따라가면 될 것 같아. 강매한다, 강매. <laughs> 와, 사람 엄청 많다 근데. 아, 이집트 여행하면서 이런 비슷한 신전을 하도 봤더니 이제 별 감흥이 없더라고요. <laughs> 저 여기 안 들어가고 저는 그냥 여기 좀 둘러볼게요. 아, 여기 신전 나오면은 바로 앞에 마켓이랑 바자르 있네. 아, 이렇게 옷들 파는구나. السلام عليكم. السلام عليكم. 아, لا شكرا. <laugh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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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야, 이 크루즈는 방마다 발코니가 있네. 엄청 좋아 보인다. 아, 시장이 강 따라 쭉 있을 줄 알았는데 엄청 작네, 시장이.
Skate, skate.
스케이트? 오케이, 찍었다. 1000?
Yes.
1000?
Egyptian.
아, 오케이. I gotta go now.
You are a YouTuber?
Yeah.
Right name channel. بس عيب يا.
Bye bye, حبيبي.
Hey, Andrew.
너 왜 따라와?
Who cares?
안 돼, 안 돼. 안 돼.
No.
No. 아? 어?
Water.
그래, 여기서 과자 하나 사갈까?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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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5 pound?
Yes.
오케이, 오케이, chill, chill. I wanna buy snack for them.
هو عايز كل واحد.
골라봐. Come, come. 하나 골라. Pick one.
أنا خدعت ستينج.
골라, 골라, 골라 하나씩. 그래. 두 개. 골라, 골라. 바꿔, 바꿔. 세 개. 골라, 골라. 네 개. 어, 너?
خذ لك واحد، خذ لك واحد.
골라, 골라, 골라.
ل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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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لا.
오케이, 다섯 개. 1, 2, 3, 4, 5, 6.
Yes.
오케이.
6?
응.
300 for 6.
Not 300.
Yes.
30.
Dollar?
30. You should pound. I know, it's just 5 pound.
What?
5.
Five what?
Pound. Egyptian pound.
No, Egyptian for tourism 50.
Ah, no, I don't know.
You understand it?
Don't try to scam me. It's just 5, I know.
No record.
Hey, it's just 5, right?
$5. But I give you,
Ah, not $5, 5 Egyptian pound.
I give you discount, my friend. For six.
It's not discount. It's originally 5.
I give you another discount, okay? For six, 250.
No, it's not 250. It's just 5, I know. Don't try to cheat on me.
I'll give to you.
Hey guys, how much this one?
50 at 50.
5, right? 5. 5?
5 what?
5?
50.
Huh? No. 아, 진짜 이 새끼들 내가 진짜 좋은 말 사줄라 했는데.
Okay. Why you are record us?
Why? You try to cheat on me. You are scammer, right?
No.
I'm No, it just 1 5.
خليها 150. Yes.
I know. I stay.
100. Yes.
You know?
100, 100, 100.
How 100? 145. I stay in Egyptian for 1 month. You know?
How much? How much?
30.
Hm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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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30. Okay, 50. Maximum 50. 50, okay?
اطلع انت عايز ايه دلوقتي؟
50.
50. Okay.
Okay?
Okay.
얘들아 잘 먹어. 아무튼 bye bye.
No, no, hey, hey.
I gotta go.
على باركو.
Bye bye bye. You don't want this one?
No, عظيم.
No?
Okay.
아, 이렇게 사주니까 또 이 새끼 필요 없다고 돈으로 달라고. 씨. 진짜 이집트 여행 초반에 너무 좋아하는데 갈수록 진짜 저런 사기꾼 때문에 진짜 너무 기분 잡치네요. 아니 진짜 인도보다 더한 것 같아. 아니 무슨 사기를 뭐 치는 것도 한 두세 배 치면 이해를 할 텐데 뭐 기본 한 10배를 치니까 진짜 아 씨. 오, 코샤리랑 이런 것도 있네. 치킨이랑 디저트도. 오, 점심보다 훨씬 낫네. 확실히 저녁이 훨씬 푸짐하네요. 그나저나 여기 이집트 샐러드는 다 고수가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고수 엄청 싫어하는데 근데 여기 건 좀 먹을만해요. 그렇게 고수향이 강하지 않아. 저녁에는 디저트도 종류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하나씩 다 건져왔어요. <laughs> 생긴 게 약간 그거 뭐야, 명동 실타래처럼 생기지 않았어 이거? 근데 유과 맛이다, 유과. 그냥 디저트가 다 똑같은 맛이야. 다 똑같은 꿀맛이야. <laughs> I wanna know about the schedule for tomorrow. 아, 내일 새벽에 일어나야 되네.
갑자기 사람들이 다 여기로 모였네? 아, 여기 댐이 있어가지고 이 옆으로 지나가구나. 와, 근데 엄청 꽉 껴서 간다. 이거 정교한데 아주. No China! No China! I'm not Chinese. No, no. لا شكرا, لا شكرا. Oh, yeah. <laughs> 그나저나 자는 사이에 룩소르에 다 도착했네 벌써. 오늘 저녁은 여기 룩소르 정박해가지고 하루 자고 내일 아침 체크하는데 블로그 후기 보니까 이런 크루즈 마지막 날 저녁밥이 제일 맛있다 하더라고요. <laughs> 그럼 저녁 먹으러 가볼게요. 오늘 main dish는 생선이랑 소고기, 감자. 마지막 저녁. 뭐 소고기 롤인가? 뭔지 모르겠어. 소고기 롤 안에 야채 들어가 있네. 맛있다 이거.
Video.
Yeah, video it's working. You want to say hello?
حبيبي.
아, 비비. 근데 진짜 2박 3일 동안 안 움직이고 맨날 여기서 그냥 먹고 자고 눕고 이러고 하니까 사육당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응, 여행하다 지쳤는데.
맞아, 맞아.
응,
여행 막바지에 이렇게 힐링하기 좋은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진짜 이틀 사이에 살이 너무 찐 것 같아, 느낌이.
저도요.
근데 여기 셰프님이 요리를 잘하시네요.
계속 안 겹치게 하네. 어제 저녁이랑 안 겹치네.
진짜 써주시죠 메뉴가.
응. 저도 $75 결제했어요.
제가 잘 알려줬죠?
응.
처음에 얼마 불렀다고 만도가?
90 불렀는데 내가 내 친구 있는데 걔는 다른 중개인한테 했는데 걔는 75였다.
90?
말이 안 된다. 그 중개인 이름이 뭐냐 묻는 거예요. 데이비드요 하니까 갑자기 좀 따더니 아나 봐요, 데이비드를.
다 안 돼요.
응. 그래가지고 알겠다고 75 하자고. 그 이름 말하기 전까지는 없다고 막 이러네. 어.
그러니까 지금 데이비드가 가장 싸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제가 견적 받았을 때는 무나가 제일 비쌌어요.
아.
무나, 만도, 데이비드 순으로. 그러니까 아스완 오시면은 데이비드한테 연락하십시오. 제가 댓글 더보기란에다가 그 인스타 링크 남겨놓을게요. 전혀 광고 아닙니다, 진짜. Come on, come on. 다음 9시 넘어서 파티를 한다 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요.
Good morning.
Sir, morning. This is the tipping for the crew.
아, 팁?
Yes, tip for the crew.
Okay.
This is for all the people like that.
아, 오케이, got it.
Thank you.
아, 팁을 좀 강요하네. 봉투를 준대, 팁 내라고. 아, 현금이 없다. 현금 200밖에 없네. Here's tips.
Thank you so much, sir.
No worries.
We appreciate it. Welcoming in Egypt at any time, sir.
Thanks so much.
You're welcome, sir. Thank you, sir.
So everything done.
Yeah.
Can I go?
Of course, sir.
<laughs> Okay.
<laughs> Without anything.
شكرا حبيبي.
Thank you so much.
Okay, حبيبي.
Bye bye.
Bye bye.
Bye bye.
체크아웃 할 때 팁을 좀 강요하고 체크아웃 시간이 오전 8시로 이른 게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2박 3일 동안 약 하루에 10만원 쓰면서 이동이랑 숙식 해결해가지고 그거 하나는 좋네요.
Morning.
Morning.
I'm working with the boat here.
Sorry?
I'm working with the boat, with the Queen Elizabeth boat.
No, I don't need that.
No.
I don't need your support, okay?
I am taxi driver.
No, so I don't need that, okay?
I'm good price for taxi.
No, I told you I don't need that.
You have taxi?
Yeah. Bye bye. 사실 없어요. <laughs> 혹시나 크루즈를 이용하실 분들은 생각보다 크루즈 내에서 할 게 별로 없어가지고 많이 무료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집트 여행 막바지에 힐링할 겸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살람.